2년 전에 로봇 청소기 이모님을 모신 후 삶의 질이 나아졌다. 앉으면 눕고 싶다고 잠깐 쓰레기 비우는 것도 귀찮아지더라. 나는 클린스테이션이 너무 갖고 싶었지만 이모님께서 건강하셔서 빌미가 없었다. 아마존에서 클린스테이션만 따로 사봤는데 돈 낭비였다. 배송비까지 10만원 들였는데 이 짓 하느니 제일 싼 엑스클리어 사는 게 맞았다. 하지만 이거 하나는 알 수 있었다. 클린스테이션은 먼지 거름망을 가진 청소기이다. 그러면 안쓰는 청소기에 먼지망을 끼워주면 되지 않을까? 짱 박아둔 핸디 청소기를 꺼냈다. 2년 넘게 쌓인 먼지가 어마어마하다. 혹시나 해서 분해를 해봤는데 기압차를 이용하는 거라 송풍구가 있을 줄 알았더니 따로 송풍구는 없었다. 오케이. 원래 있던 먼지망을 빼서 공간을 만들어주고 먼지는 정전기가 잘 발생하는 스타킹으로 모아주고 먼지가 본체에 들어가지 않게 방충망을 붙이고 정전기를 막아주라고 옷핀도 2개 붙였다. 실험해봤다. 나름 잘 된다. 로봇 청소기의 먼지통이 좁고 깊은 편이라 청소기의 힘이 좋아야 하는데 핸디 청소기 특성상 힘이 약해서 오래 걸렸다. 하지만 먼지 모아주는 건 잘 된다. 버리는 것도 간단해졌다. 완전한 노터치는 아니지만 방충망 1,000원, 옷핀 200원, 스타킹 500원, 총 1,700원으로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